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파 장아찌를 좀 만들어 볼 겁니다. 이 대파 장아찌는 한 단을 대파 준비했고요. 깨끗이 까서 물기를 싹 제거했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이 대파는 요즘에 흰 부분이 좀 작은 게 있고 흰 부분이 많은 대파가 있어요. 근데 이 장아찌용은 흰 부분이 좀 많은 걸로, 많이 있는 걸로 구입을 하세요. 그래서 이 대파는 이파리 부분은 쓰지 않고 잘라서 이파리는 찌개나 국이나 이런 데 쓰세요. 그리고 이렇게 흰 부분만 사용할 겁니다. 이파리 부분은 진액이 좀 미끄덩거리는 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음, 대파 장아찌는 흰 부분만 이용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한 입에 쏙쏙 들어가게끔. 청양고추는 이십 개를 준비했습니다. 꼭지를 따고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청양고추하고, 어, 대파가 어우러지면은 매콤한 소스 맛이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고추도 드시고 대파도 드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진간장 한 컵만 넣어주세요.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 넣어주시고, 물이 두 컵 들어갔습니다. 식초 한 컵만 넣어주세요. 소주 반 컵 백 밀리리터가 들어갔습니다. 매실청 반 컵 백 밀리리터만 넣어주세요. 매실청이 반 컵 들어가서요. 설탕도 반 컵만 넣겠습니다. 설탕을 잘 녹여주세요. 이렇게 설탕을 녹인 후에 맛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입맛에 신 걸 좋아하신 분은 조금 더 첨가하시고, 단맛이 좀 강하지 않다 싶으면 단맛을 좋아하신 분들은 단맛을 조금 더 넣으시고 이렇게 하세요. 이 정도가 배합이 딱 맞고 좋습니다. 저는 더 다른 걸 넣지 않고 이대로 하겠습니다. 새콤달콤하니 소스가 아주 맛있네요. 청양고추하고 어우러지면 더 맛이 좋겠어요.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어, 좀 이렇게 뜨지 않게 눌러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담은 대파장아찌는 소주가 들어갔어요. 소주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 골마지 낄 염려 없고 냄새도 안 나고 먹을 때까지 싱싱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간장을 끓이거나 그러지 않아도 변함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루 반 정도 실온에 두셨다가 냉장 보관하시고 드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